안녕하세요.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영상을 만드는 장소도 좀 틀리고 예전에 그 댓글 달아주신 분의 숙제를 하는 거예요. 숙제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전에 그 아날로그 타이머 하나로 자기유지에서 동작을 설정된 시간만큼 동작시킬 수도 있고, 또는 수동으로 계속 동작을 시킬 수도 있는 그런 회로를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자세히 좀 회로에 연결하는 방법을 문의하셔가지고 오늘은 좀 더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그 전에 그렸던 회로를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저도 영상을 한번 만들면 대부분 잊고 살기 때문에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 이렇게 예전 걸 보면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서 R과 N이라고 얘기를 하고, 일단 푸시 버튼 하나 쓰죠. 푸시 버튼, 수동 조작, 뭐 자동 복귀. 그래서 저는 이걸 씁니다. 이거 누를 때만 이제 접점이 붙는 거죠. 그래서 바로 타이머 T1이라고 할 수 있는 타이머 AT8N이라는 오토넥스에서 나온 타이머예요. 저 수동 타이머인데 이걸 썼습니다. 모드는 B 모드를 써야 돼요. B 모드. 여기 보시면 모드를 B 모드를 써야 됩니다. B 모드를 쓰는 이유는 B 모드는 순시 접점 하나에 한시 접점 하나가 돼 있어요. 그래서 B 모드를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푸시 버튼, 그 B 접점이죠. 푸시 버튼 B를 두 번째를 썼어요. 얘는 off, 이쪽은 on이에요. 그래서 푸시 버튼에 놓고 타이머에 1번과 3번 쓰는 순시 접점을 써서 바로 이 녀석을 동작을 시킵니다. 이렇게. 이때 램프도 동작을 시키죠. 램프. 그럼 자기유지가 되는 거죠. 그냥 자기유지가 돼서 푸시 버튼 한번 눌렀다 뛰면 자기유지가 돼서 램프가 켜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좀 단점일 수도 있는 게 누르자마자 잠깐의 램프가 켜진다는 그런 단점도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얘를 누르게 되면, PB2를 누르게 되면 순시 접점에 그 A 접점이 꺼지기 때문에, 그죠? 타이머의 전기가 꺼지니까 리셋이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건 이제 수동일 때 쓰는 거잖아요. 수동일 때. 수동이다 보니까 여기다 이렇게 해서 나는 수동일 때만 쓸 거야. 그러면 selector 스위치를 두 개, 그러니까 하나를 달아야 돼요. 이렇게 A 접점으로 쓰는 거예요. 둘 다 A 접점으로 쓸 건데, 이렇게 해서 이걸 씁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 녀석을 쓸 거예요. 이렇게 중간에 있다가 왼쪽으로 틀면 왼쪽에 있는 접점이 붙고 오른쪽으로 틀면 오른쪽에 있는 접점이 붙는 거예요. 중간엔 꺼져 있고, 그래서 이 녀석을 쓰는 거죠. 그러면 이쪽으로 틀었을 때는, 왼쪽에 있는 수동으로 틀었을 때는 눌러서 이렇게 동작이 되는 것이고, 자동으로 동작을 했을 때는 어차피 얘가 이렇게 붙어 있을 테니까 이때 여기에 이제 한시 접점이라고 하죠. 타이머의 한시 접점 8번과 5번을 써서 이렇게 합니다. 그럼 자동으로 틀었을 때는 자동으로 틀고, 수동으로 틀었을 때는 이렇게 해서 자기유지가 되고, 타이머에는 전원이 같지만 타이머하고 설정된 시간하고 관계없이 계속 켜지는 거고, 자동으로 돌려놓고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해서 순시 접점과 한시 접점을 통해 가지고 타이머와 그 램프가 켜지고, 이때 설정된 시간 동안 램프가 켜지다가 8번과 5번이 그 B 접점에서 A 접점으로 바뀌면서 이제 타이머에 있는 전원과 램프에 있는 전원이 꺼지면서 리셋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회로였는데 이걸 한번 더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머와 램프, 원래 단자에 저는 이제 처음에 이제 뭐 DC라고 생각을 하고 해요. 그래서 이제 N이라고 해서 중성선을 먼저 연결을 할 거예요. 근데 타이머의 전원은 2번과 7번이 전원이에요. 2번과 7번이 전원이고, 램프는 뭐 A1과 A2로 연결을 해 놓으면 될 것이고, 타이머의 접점의 번호도 다 기재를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타이머가 이거죠. 타이머 소켓을 이렇게 보시면 번호가 1번, 2번, 3번, 4번, 5, 6, 7, 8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2번과 램프 한 단자에 220V짜리예요. 그래서 이거를 연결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두 가닥짜리를 가지고 중성선이라고 할 수는, 그죠, N에서 끌어다가 타이머의 2번, 그죠, 여기 있는 2번에 연결을 하고, 제가 이제 램프가 아니라 전자 접촉기를 켜셔도 돼요. 전자 접촉기를 켜서 동작을 시켜서 다른 거를 동작시킬 수 있겠죠. 더 큰 것을, 부하가 더 큰 것을 동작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 램프 대신에 전자 접촉기를 붙이면 돼요. 그래서 요거 끝나면 램프가 아니라 전자 접촉기로도 한번 동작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밑에는 일단 끝났어요.
뭐 회로를 좀 수정을 할 수도 있는데 그냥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요 밑에는 끝났으니까 요 위에 그 푸시 버튼 뭐 켜는 거와 끄는 거에 C 접점에다가 R을 물릴 거예요. 그래서 얘도 두 가닥짜리가 이 녀석과 푸시 버튼 켜는 거 이 녀석을 쓸 겁니다. 그래서 누를 때 붙는 접점, 누를 때 붙는 접점이니까 요 아래쪽에도 하나 놓고, 하나는 지금 부품을 많이 준비를 못해서 이 녀석을 쓸게요. 얘는 이제 비상 버튼이라서 누르면 올라오지 않아요. 화살표 방향으로 돌려야 올라오는. 그래서 빨간색이 B 접점이에요. B 접점의 한쪽에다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가 끝난 거죠. 여기까지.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연결을 하다 보면 C, C, A, B 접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PB1을 눌렀을 때 타이머 7번과 그 릴레이가 아니라 램프의 한쪽 또는 수동과 자동으로 돌리는 그쪽으로 좀 연결을 해야 되죠. 여기도 보면 둘 다 A 접점을 쓸 거예요. 둘 다 A 접점이라 이렇게 A 접점, 여기가 A 접점, 여기는 뭐 관계가 없죠. 그래서 타이머의 5번, 타이머 5번, 7번 이렇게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누를 때 붙는 접점 A 접점에서 나와서 타이머를 동작시켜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타이머에 7번으로 들어갑니다. 7번으로 들어가고 어차피 여기서 또 연결돼서 어디로 가야 되냐? 램프로 가야 돼요. 램프에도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는 우리 그 타이머의 5번으로 연결이 됩니다. 5번. 5번 연결을 하고, 하나는 여기 이거 갖고 수동과 자동을 써야 되잖아요. 수동, 자동. 그러니까 이 위에가 둘 다 A 접점으로 써요. 그래서 그쪽에 아무 쪽이나 A 접점을 아래쪽으로 썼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동에 A 접점으로 연결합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끝났냐면은 여기까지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해서 타이머, 램프, 수동의 A 접점, 타이머의 5번까지 넣었어요. 여기는 벌써 이렇게 끝났고 여기만 연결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이번에는 푸시 버튼 꺼주는 off 비상 스위치의 접점에서 두 가닥짜리 가져올까? 이 녀석을 쓰는 거죠. 이 녀석 꺼주는 쪽이니까 B 접점에서 끌어다가 하나 이제 타이머로 들어가야 돼요. 타이머에 순시 접점이라고 하는 1번 단자에 연결을 합니다. 1번 단자에 연결을 하고, 또 하나는 여기서 순시 접점으로만 연결을 해요. 순시 접점으로만 연결을, 그러니까 이거 하나는 굳이 하나가 필요가 없었네요. 다른 걸 연결, 하나짜리만 연결할게요. 여기였거든요. 여기 1번에만 연결을 하면 됩니다. 1번에만 연결을 하면 되는데 저는 이제 두 가닥짜리 써서 다시 하나 뺐어요. 한 가닥짜리 쓸게요. 자, 한 가닥짜리를 써서 여기 B접점에서 뽑아다가 1번에 연결하면 됩니다. 타이머의 1번은 순시 접점 중에서도 C접점으로 쓰는 거죠. C접점으로 쓰기 때문에 어디냐면은 여기에요. 1번에 연결했습니다. 이제 3번에서 뽑아다가 자동과 수동 스위치 거기에 C 접점에 연결하면 됩니다. 우선 여기서 이제 두 가닥짜리를 써야겠죠. 두 가닥짜리를 써서 3번 여기 보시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그러니까 3번 여기서 1, 2, 3, 4, 5, 6, 7, 8. 3번에서 빼다가 이 자동과 수동이라는 그 selector 스위치의 C 접점, 아까 이제 A 접점을 하나 썼잖아요. 그러니까 반대쪽에 써야 돼요. 둘 다 반대쪽 하나 놓고 이쪽도 하나 놓고, 그러면 C 접점에는 연결이 된 거죠. C 접점에 연결해서 어디까지 끝났냐면 다 끝났어요. 하나만 연결하면 됩니다. 하나만 여기까지 연결을 했으니까 예, 이 녀석만 연결하면 됩니다. 자동 selector 스위치에서 8번에다만 연결하면 되죠. 8번은 한시 접점이에요.
한시 접점. 그러니까 여기 아까 여기 수동은 아래쪽 걸 썼고 자동 위쪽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걸 끌어다가, 그죠? 요거 이제 A 접점이죠. A 접점에서 끌어다가 8번 타이머의 한시 접점 중에 C 접점에 넣으면, 그럼 일단 끝났어요. 이 회로대로 연결한 겁니다. 이 회로대로 정확히 연결이 끝났는데 한번 동작은 시켜볼게요. 타이머는 반드시 B 모드를 써야 된다. B 모드를 쓰고, 자, 켜는 거, 켜는 거, 끄는 거, 램프, 자, 수동, 수동, 자동. 일단 수동에다 먼저 놓을게요. 수동에다 놓고, 제가 이제 다른 게 없어서, 아크릴로 가공한 게 없어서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자, 놓고 수동에다 스위치를 눌러요. 수동에다 놓고 스위치를 누르면 램프 불이 들어왔어요. 타이머에 관계없이 계속 돌아갑니다. 저도 요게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다음에 한번 수정을 다시 한번 하고 싶긴 해요. 그래서 수동으로 계속 켜지겠죠. 켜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off를 해서 끕니다. 끄고 리셋을 다시 하겠죠. 이번에 자동으로 넣을게요. 자동으로 틀어놓고 스타트를 누르면 설정된 시간 이후에 꺼집니다. 자, 꺼지죠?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일단은 끝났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이거보다 더 큰 램프를 살짝 켰잖아요. 지금 램프 뭐 굉장히 작은 걸 켰잖아요. 그러면 더 큰 동력을 이용해서 여기 릴 전자 접촉기를 이용해서 여기에 있는 접점을 이용해서 뭐 그 흔히 얘기하는 양수기라던가 이거를 동작시키려 그러면 램프 대신에, 아까 램프라고 했지만 여기 보면 제가 A1, A2라 그래서 해놨어요. 그러면 전자 접촉기, 그래서 이렇게 끌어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MC 이러면 됩니다. MC. 그래서 A1과 A2로 해가지고 이렇게 동작시켜도 되죠. 그러면 더 큰 양수기라던가 이런 것을 동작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병렬로 이용해서 전자 접촉기도 동작을 시켜 볼게요. 뭐 병렬로 이용해도 되지만 저는 여기 이제 A1, A2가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A1, A2는 상관은 없습니다. 아무렇게나 아무 쪽이나 일단 이렇게 해서 이 녀석하고 그냥 이 녀석하고 같이 물릴게요. 그냥 뭐 다른 쪽에서 끌어올 수도 있지만 같이 물려서 이렇게 아무 쪽이나 상관없습니다.
잘 안 들어가네. 여기는 L1, L2로 되어 있네요. 램프에는 L1, L2로 되어 있고, 자, 이렇게 하나 물리고, 또 하나는 A2에서 잘 안 보이는구나. L1과 같이 연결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끝난 거죠. 자, 수동에다 놓고 전원 놓고 스타트. 야, 이 전자 접촉기가 고장났어. 이거 막 수동으로 막 동작시키고 저거 하다 보니까 이 녀석이 지금 고장났습니다. 제가 이제 그 실습하는 통에 막 쓰다 보니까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다른 전자 접촉기로 한번 동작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래 사용하고 실습에 좀 쓰다 보니까 교육생들이 함부로 만졌던 것 같기도 하고 오래 쓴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잘 안 됐는데 지금 이제 수동에다 놓고 전자 접촉기를 동작을 시켜 볼 겁니다. 잘 돼요. 동작을 잘 하고 지금 보면 제가 이제 열동용 과부하 계전기를 달아놨어요. 양수기라던가 이런 게 쓰려고 그러면 열동용 과부하 계전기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끌 수도 있고 이렇게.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자동으로 해볼게요. 자동으로 하게 되면 자동으로 틀고 누르면 설정된 시간 동안 전자 접촉기와 램프가 동작하다 꺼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오늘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지만, 그죠? 타이머 AT8N B 모드로 써가지고 수동으로도 계속 동작을 시킬 수도 있고 자동으로 해서 설정된 시간 동안 동작시킬 수 있는 그런 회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장갑낀 맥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